않고 덥지도 않고 딱 좋은 날씨입니다. 지난번 월드컵 성공에 이어서 이번에 또 기쁜 소식이 들려왔습니다. 화물연대 이 자식들 완전히 망했죠? 원칙이 이겼습니다. 원칙이 이겼다. 법대로! 법대로! 자, 이렇게 우리는 기분 좋은 날 먼저 애국 기수단이 애국 동지들께 인사 올리겠습니다. 애국 동지, 애국 기수단 차렷! 애국 동지들께 대하여 받들어 총! 큰 박수 부탁합니다. 바로! 깃발이 하도 많아가지고 추려서 추려서 몇 명 올려보냈는데 이렇습니다. 지금 뭐 아주 그냥 대단하죠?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합니다. 자, 먼저 구호 한번 외칩시다. 문재인을 처단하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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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재명을 구속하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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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먼저 알오티씨 자유통일연대 조영호 회장님을 모시겠습니다. 큰 박수 부탁합니다.
충성! 다시 한번 충성!
충성!
애국동지 여러분, 안녕하십니까? 국가안보는 국민의 생사와 국가 존망의 문제이기 때문에 이것은 아무리 강조해도 부족함이 없는 것입니다. 지난 오 년 동안 문재인 정권 밑에서 우리는 국가안보를 완전히 희롱당하고 지내왔습니다. 지난 이천이십 년 구월 서해 공무원 피살사건, 이재인 씨 피살사건 감사원 감사 결과에 따라서 검찰에서 수사를 시작하자 문재인이가 양산에서 국가적 인재를 그렇게 막무가내 처리하면 어떡하느냐고 딴지를 걸었습니다. 그럼 서훈이라는 자가 어떤 자냐? 이 자가 천구백구십육 년 해도 공사를 위해서 북한에 파견돼서 이 년 동안 지내다 온 자입니다. 돌아와가지고서 좌파 정권에서 승진을 거듭해서 국정원장과 국가안보실장을 역임한 자인데 이 자는 실질적으로 문재인의 머리나 마찬가지입니다. 그래서 무엇을 했느냐? 구일구 남북군사합의, 종전선언, 연합사 해체 공작 등 이런 나쁜 짓, 대한민국을 망하게 할 짓만한 자입니다. 그러니까 이 사람이 무슨 대단한 인재라고 얘기했는데 사실은 가만히 보니까 북한에 가 이 년 동안에 씨앗 심기에 걸린 놈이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이 드는 겁니다. 그러니까 이놈은 안보 전문가가 정보 전문가가 아니라 친북, 종북 전문가가 틀림없습니다.
맞습니다. 맞습니다.
또 문재인은 박지원이를 국정원장을 시켰습니다. 이자는 김대중 정부 때 북한의 삼억, 삼억 불을 몰래 갖다 주는데 책임자로서 삼 년형을 언도받은 죄인인데도 불구하고 다른 장관을 시키는 건 그렇게 우리가 봐줄 수 있지만 어떻게 국정원장을 시키다니 문재인에 대한 국가의 안보에 대한 것은 조금도 생각하지 않는 오직 저만 생각하는 나쁜 놈이 문재인입니다.
맞습니다. 맞아요.
그런데 이 문재인보다 더 나쁜 놈이 하나 요즘 나타났습니다. 누구냐? 조폭정치, 도둑정치, 거짓말 정치를 일삼고 있는 더불당 대표 이재명입니다. 이놈은 전과 이 범도 아니고 삼 범도 아니고 상습범입니다. 상습범.
상습범입니다.
이런 자가 절대 대한민국을 위해서 정치할 놈이 아니고 자기만을 위해서 정치하는 아주 나쁜 악질 분자입니다. 그래서 우리가 겪었던 것처럼 문재인이, 이재명이 당장 구속해야 됩니다.
구속하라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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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북한 지령받고 대한민국에서 월급 타먹는 민노총, 전교조, 더불당 요것들 싹 해체해야 됩니다.
해체하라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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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 대한민국도 북한보다 확실히 오십 배의 경제력을 가졌습니다. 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해서는 힘이 있어야 됩니다. 우리나라도 이제 핵무기를 개발할 능력도 있고 때가 되었습니다. 우리나라도 이제 핵무기 만들 것을 윤석열 대통령이 결심해야 할 때가 온 것입니다. 만약에 북한이 칠 차 핵실험을 하게 되면 그때는 바로 핵무기를 개발을 시작해야 됩니다. 우리는 이, 삼 개월이면 만들 수 있습니다. 우리는 이겼습니다.
이겼습니다!
이겼습니다.
이겼습니다!
충성!
감사합니다.